하시모토 칸나 vs 확시모토 캉마. 뭐 할 거야? 뭐 선택할 거야?
뭐 독학마지, 씨발.
어뚜이.
후자지.
병신 새끼들아.
<laughs>
진짜, 아, 혼자지잖아, 씨발.
후, 자지. 야, 뭔가 말이 이상하다.
<laughs>
<laughs> 야, 야, 이놈들아. 왜 앞에 선택하고 뒤에 선택하는지 말해봐. 이유가 뭔데?
앞보다 나은 점이 없어. 죄송한데.
후자는 씨발아. 같이 운동하면 살짝 낼 수 있다고.
죄송한데.
저 근육 봐라, 씨발. 아, 나와.
근육이 아니라 살이야, 살. 개새끼야.
야, 최근에 내 영상 안 봤어? 좀비 세상에서 어떻게 할 거야? 어떻게 살 건데?
좀비 세상에서 씨발 마동석도, 어? 어떻게 못 살았는데, 야, 뭐, 마동석도 뒤졌잖아.
야, 어제 올린 내 영상 썸네일 봐라.
어제 올린 거?
어, 봐봐.
<laughs> 이거 뭐야?
썸네일 봐봐. 누가 있어?
이거지.
봐봐, 이거지.
후자야.
전자지잖아.
그니까 이유가 뭔데? 왜 앞이야?
지가 앞보다 나은 게 뭐가 있어?
좀비 세계가 되면 누구한테 의지할 거야?
아니, 미안한데, 너랑 막 같이 마동석이 다니고 있어. 너가 개트로에서 마동석이 물렸어. 그럼 씨발, 너 어떻게 되는 거야? 너 마동석 옆에 있는 좀비한테 벗어나야 돼. 못 벗어나, 못 벗어나.
동석이 형이 있으면 애초에 그런 상황이 안 나와.